와, 대박. 제가 2018년에 서울을 와서 서울 온 지 지금 딱 3년 차가 됐는데 이렇게 눈 많이 온 거 처음 봐요. 지금 와, 눈 밟는 소리도 나고 와, 지금 너무너무 설레요. 핸드폰에 우산을 씌워야 되나? 저는 엄청 어렸을 때 진짜 사진 앨범에만 눈사람 만들고 막 눈싸움 하던 그런 사진이 남아있는데 이렇게 다 크고 나서 눈을 이렇게 많이 보는 건 처음이에요. 이거는 꼭 들고 가서 저희 집 마당에 놔둬야겠어요. 아, 손 시려. 고무장갑이어서 너무 손 시렵다. 짠. 아! 부서지는데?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모두 내려 우리 서로 다른 마음이요 사랑이 내려 살짝 네 가슴에 기대 안겨 먼저 말을 할까 너의 느낌이 나의 모든 걸 사랑해. 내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요. Lady Snow. 그렇게 사랑을 왔죠.
Be with me, 나의 첫사랑. When they will the snow day and you are here with me. 녹지 않을 만큼 꼭 안아줄 거야. 또 뭐 있지? 또 뭐 있지? Show me your love and give you my heart. 난 네가 좋은 걸 love you forever. Come to my heart. Listen my song for you. 보여줄게 널 향한 맘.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. 널 보면 두근거려. 저만 같지만 오늘 너에게 이런 맘 전하고 싶어. 널 사랑해. 뽀득뽀득 대박.